얘가 지금 안 됐어, 아직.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 하정이 티비의 하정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상 공, 하정이 외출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지금은 음, 아빠 사무실을 들렸다가 바로 어, 사회복지관으로 갈 거예요. 사회복지관은 저 오늘 가는 이유는 거기서 오늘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수업도 받고 점심도 먹고 할 거예요. 거진 다 왔네요, 이제. 자, 영상, 이 영상 끝까지 잘 봐주세요. 저는 이제 내리고 차 안에서 이제 내리려고 해요. 여러분은 지금 뭐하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일어나서 아빠 차 안에서 탔어요. 지금은 그 다리, 어제 공개했던 그 다리 밑. 그리고 어제 원래 다리 밑에 있는 수영장 갈 예정이었는데요. 비가 와서 못 갔어요. 그치, 아빠?
어?
어제 다리 밑에 수영장 가려는데 못 갔잖아. 네, 그렇다고 하시네요. 제가 오늘은 다리, 원래 다리 밑에 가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외출, 다리 밑 수영장 외출 준비를, 외출 공개를 하려고 했는데요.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영상을 바꿨어요. 자, 이제는 제가 차에서 내리고, 이 아빠 사무실은요, 진천군 노래시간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대한민국의 아빠 사무실로 어, 가려고 합니다. 음, 저는 아빠 사무실에서 영상이 끝나고 바로 다시 제가 제 영상 일 부와
버스 타고 오지 그랬어.
아이, 버스, 그, 저기, 버스 타고 그 시간 많이 걸려서 걸려가지고 아예.
이 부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걸어 나가야 돼?
아니, 저쪽으로 또 이쪽으로 천문정원 쪽으로 나와야지.
일 부는 아빠 사무실과 그리고 아빠 사무실과 목적지를 가는 영상을 찍을 거고요. 이 부에서는요,
반속도냐 반속도로.
내일 집에서는요, 집에서 뭘 하는지 영상을 찍을 거예요.
전쟁 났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